한 명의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아프리카 속담이 있습니다. 부모가 내 아이만 잘 키우는 게 아니라 이웃과 학교, 지역사회의 관심과 노력이 바른 인격체를 키워낼 수 있다는 건데요. 우리 사회는 이웃의 자녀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조혜원 기자의 실험리포트를 함께 보시죠.
영하의 날씨에 외투를 잃어버린 초등학생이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미리 섭외한 아역 연기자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장소에서 길을 지나는 시민들이 과연 얼마 만에 도움을 줄까 지켜봤습니다.
추워요.
맹추위에 실험리포트를 진행하기 미안할 정도로 관심을 갖는 시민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삼십여 분이 더 지나자 한 남성이 아이에게 다가옵니다.
엄마 없어?
몰라요.
어?
몰라요.
너 언제부터 있었어?
상황을 지켜본 다른 시민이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여기 대전 갤러리아인데요. 지금 애기가.
추위에 떠는 아이가 도움을 받기까지 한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잠바도 안 입고 추위에 떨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또 찬데 앉아있고 이래가지고 한번 어, 가는 도중에 다시 와가지고 한번 물어보게 됐어요.
경쟁사회 속 타인에 대한 각박함에 이웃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줄고 있습니다. 이웃과 왕래 않는 무너진 마을 공동체의 워킹맘의 가장 큰 고민은 급한 일이 생겨도 믿고 맡길 이웃이 하나 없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많이 힘든데 지금 현재 뭐 예를 들면 저희 주변 같은데 어디 누구한테 좀 믿을 만한 분이 계시면 맡겨놓고 하면 저도 이제 일하기도 좋고 그럴 텐데 사실 현실적으로 이게 조금 어렵다 보니까.
티제이비는 신년 대기획으로 무너진 마을 공동체를 다시 세우려 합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아프리카 속담처럼 마을 공동체가 아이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집단 따돌림이나 가정폭력, 다문화 가정 등으로 소외받지 않도록 다시 지어보려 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진행될 아이는 마을이 키웁니다 프로젝트로 이웃에 대한 관심과 배려와 함께 제도적 뒷받침을 마련해 저출산 위기에 몰린 우리나라 교육 문제에도 해법을 제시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티제이비 조혜원입니다.